잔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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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소리. 좋아요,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.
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하냐면 댓글에 달렸더라고요. 댓글에 달렸는데 어, 댓글 내용은 뭐 국비 지원생이고 쿼리를 봤는데 정말 어렵다는 거죠. 힘들다. 그러니까 쿼리를 이렇게 해석을 해서 그걸 어떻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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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갖고 해야 되는데 어, 구글링 할 수는 했더니 안 나오고 어떻게 뭐 다른 구글링 말고 다른 방법이 없냐. 디비는 구글링이 안 돼요. 그러니까 거기는 뭐 그러니까 아주 기초적인 거 뭐, 아, 뭐, left join, outer join 뭐 이런 게 있는데 그런 조인에 대한 설명은 나올지 몰라도 이 쿼리를 딱 해갖고 탕 한다고 해서 그 쿼리에 대한 설명이 나오냐? 전혀 아니죠. 이거는 새로운 거니까. 그러니까 범용적이지 않고 어떤 사람이 짜놓은 쿼리잖아요. 그러니까 구글링하기 진짜 어려워요. 그렇다고 쿼리 있는데 뭐 select 뭐 from절 이렇게 다 올려놓는다고 이 쿼리에 대해 설명 나오냐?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. 아, 이건 진짜 그, 그, 그 내가 맨날 그러잖아요. 구글 신에게 물어봐라. 구글 신에게 물어볼 수 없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제가 답글을 드리긴 답글을 드렸어요. 뭐라고 드렸냐면 저도 그런 경우 참 많아요. 그러니까 가보면 이제 옛날에는 그 자바단에 이렇게 자바단에 이렇게 돼 있어요. 자바단하고 디비단인데 디비단이 굉장히 약했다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로직이 자바에 있으니까 그거는 로직이 참, 그러니까 주석 달린 데도 많고 진짜 눈에 보기 편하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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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 놓은 데도 있지만 좀 그지같이 짜놔도 로직이니까 이게 흐름도 있고 조금 그런 흐름도 있잖아요. 이런 <laughs> 흐름도 자바니까. 근데 이놈의 그지 같은 이 쿼리는 이게 흐름이 있는 게 아니야. 그러니까 잘 찾아야 돼. 눈을 크게 뜨고 이렇게 아 여기서 이렇게 뭉쳐서 집합이라 그랬잖아요. 집합. 아 여기서 한 번 싸고 여기서 싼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교집합을 만들고 여기서 합집합을 만든 다음에 요 전체를 갖고 여기에 있는 것과 교집합을 만들고 이렇게 봐 나가야 돼요. 근데 제가 본 쿼리의 구십 퍼센트 정도는 주석이 없어요. 그러니까 위에 헤더의 주석은 가끔 달려있어요. 뭐 뭐 뭐 뭐 하는 쿼리다 뭐 이런 거는. 근데 세부적으로 내 그 한 그, 그, 요새 한방 쿼리 유행한다 그랬잖아요. 한방 쿼리. 그러니까 이게 쿼리에다 뜨면 쿼리 라인 수가 어마어마해요. Union all, 뭐 union all 해갖고 위에 것도 이만큼 하고 뭐 하고 또 그거를 전체적으로 다시 감싸요. 이렇게 감싸갖고 그걸 해갖고 또 무슨 조건절 달고 뭐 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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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요.
그거는 진짜 경험이야, 경험치. 경험치로 하는 거야, 경험치로. 그러니까 신입이나 국비 지원이 아니라 그거는 누가 와도 힘든 거야. 제가 봐도 힘든 거예요, 그거는. 그래서 그거를 들어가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. 저 같은 경우는 업무를 아는 사람이 있으면 그나마 편해요. 그러니까 업무를 물어봐요. 그러니까 그, 그 고객이나 뭐 했던 업무 아는 애들 있잖아요. 쿼리 짠 애들은 보통 퇴사하거나 이직하거나 그거에 대해 설명해 줄 사람은 없어요. 한번 항상 가보면 그래요. 그럼 어떻게 하냐면 그 업무는 알고 있는 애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게 무슨 업무냐 그러면 업무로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. 아, 그러다 보면 아, 얘가 이 쿼리는 이런 업무 때문에 이렇게 짰구나 해서 업무를 듣고 들어가면 그나마 해피한 경우, 이제 업무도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럼 생노가다 해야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잘라요, 잘라. 그러니까는 쿼리를 이렇게 잘라서 요만큼 잘라서 해석하고 요만큼 잘라서 했는데 요만큼 잘라서 다른 데 해갖고 이렇게 해석을 조금 하고 그 다음 했는데 그래도 힘든 게 뭐냐면 여기서 잘라 탁 했는데 이놈들이 여기만 참조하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A 테이블을 여기서 참조하고 막 여기 있던 테이블을 여기서 참조하고 하여튼 지랄이야, 지랄. 그, 그래갖고 어, 정말 안 되는 경우에는 다시 짜는 경우도 많아요. 그러니까 한방 쿼리가 그 유지보수가 힘들어요. 유지보수가 정말로 힘들어요. 유지보수가. 그러니까 그 하던 내가 쿼리 짰던 걸 갖고 내가 유지보수 하는데 대부분의 프로그램들 남이 짠 거 하잖아요. 그럼 욕밖에 안 나와. 우리 저기 있던 애도 하나가 그 한 어떤 회사가 있었는데 그 회사의 유지보수를 마, 그, 그 유지보수라고 했나? 어떤 프로젝트를 했었는데 그거를 정말 한방 쿼리인데 쿼리에다 다 로직을 넣은 거야. 그러니까 내가 생각해서 웬만하면 자바단도 조금 있었는데 자바단은 아예 배제하고 쿼리에다 그냥 싹 다 때려넣은 거지. 그래갖고 그걸 업무 인수인계를 하는데 인수인계도 안 될 뿐더러 그 사람이 싹 없어지고 나니까 이거에 대해서 수정할 사람이 없는 거야. 로직이라는 게 그냥 A 집합 있고 B 집합, 교집합 구하라 이런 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 실무에서 쿼리 보면 환상적이야, 환상적이야. 나는 어떻게 있다고 생각을 해서 아니 자바단에서 잠깐 빼면 되는데 그거를 자바단에 빼기 싫으니까 그거를 지지고 볶고 놔주고 해갖고 이따시만 하고 그냥 자바에서 한 서너 줄이면 될 거를 이만큼의 쿼리를 짜는 거야. 이만큼의 쿼리를. 그런 경우가 많아요. 여러분들도 그런 경우가 많을 거야. 그래서 어, 더 길어지면 그러니까 오늘은 잔소리 짧게 해야 되니까는 지금 보니까는 어, 오 분 안 짜고 아주 짧게 할게. 어떻게 하냐면 일단 집합의 개념으로 들어가고 잘라봐. 그리고 업무를 듣고 해. 업무 듣고 안 된다. 정말 이 방법도 저 방법도 다 안 된다. 한 번밖에 없어. 다시 짜는 거. <laughs> 대기 짜는 거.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? 내가 그 쿼리를 그렇게 포기하고 그냥 그냥 이거 짜보다 이렇게 쿼리를 짜고 쭉쭉쭉쭉쭉쭉 다시 짜는 거지. 짜다 보면 걔 쿼리랑 비슷해져.
정말로 정말로 <laughs> 이렇게 막 짜다 보면, 그러니까 틀린 부분도 있지. 짜다 보면 비슷해지고, 어 내가 아 이 부분에서 어떻게 짜지 해서 걔 쿼리를 딱 보면, 아 이 새끼는 아 이러 이따구로 짜놨구나. 야 이 씨발 이게 발로 짰니 손으로 맨날 짜라 발로 짠다고 <laughs> 욕하고 한마디 하고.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업무적으로 들어가서 하라. 업무적으로 들어가서 그 코드를 해석하고 하나씩 잘라보고, 자르기도 힘들 때가 많아. 그리고 정말 안 되면 자기가 처음부터 쿼리를 짜는 거야. 이렇게 살살살살 짜보다 보면 쿼리가 얘 걸 참조하게 돼. 아, 그럼 얘 쿼리를 이해하게 돼. 근데 어떤 방식으로 가도 힘들어요. 그래서 내가 조언 드릴 수 있는 거는 그 정도 선에서 그러니까 업무적으로 접근해라. 안 되면 싹 두고 내가 짜라. 내가 짜서 하고, 그 잘못 값이 잘못 나오면 어 지랄하거든. 뭐가 잘못됐다. 그럼 거기다 내가 또 추가하는 거야. 내가 다시 짜는 방법이 그 소스보다는 자바 그 쿼리 쪽은 그런 경우가 많아요. 다시 짜는 경우가 굉장히 종종 있다. 는 걸 말씀드린 거야. 오늘 짧게 할게 잔소리. 한번 짧게 해봤어. 그 여러분들 잘 생각해야 돼. 뭘 생각을 해야 되냐면, 내가 잔소리를 짧게 했는데 이게 조회수가 빵 터져갖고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온다. 아, 그럼 얘 이 사람들이 잔소리를 싫어서 짧아지는데, 이게 잔소리를 짧게 했는데 이게 빵 하고 안 터져서 이게 조회수가 좀 잘 안 나오고 구독자가 안 는다. 그러면 잔소리 다시 길어지는 수가 있어. 알았죠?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겠어요. 알았죠? 네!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예! 다음에 봬요.
좋아요, 좋아요, 구독하기 좋아요, 열 명 열 명 할당제, 울랄라 울랄라.